미주 복음의 중심, 복음주의 신앙을 바탕으로 세계 선교 대위임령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그레이스 미션 대학교. 그레이스 미션 대학교 지엠유는 온전한 인격, 제자도, 지구촌 선교의 건학 이념을 가지고 지성과 영성, 그리고 인성을 겸비한 하나님의 제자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그레이스 미션 대학교는 신학, 기독교 상담학의 학사 학위 과정과 기독교 상담학, 기독교 교육학, 선교학, 목회학의 석사 학위 과정, 선교학 박사, 교차 문화학 철학 박사, 교육학 철학 박사, 상담심리학 철학 박사의 박사 학위까지 총 열 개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를 위해 최고 수준의 학문성을 가진 교수들이 함께하고 있으며 다양한 강의를 통해 선교와 목회 현장에 밀접한 내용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특히 미연방 교육부가 인정하는 최고 권위의 인가기관 에이비에이치, 트랙스, 에이티에스의 정회원 학교로 미국 내 한인 신학교 중 가장 신뢰가 높은 대표적인 신학교로 우뚝 섰습니다. 또한 그레이스 미션 대학교는 시대에 맞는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미디어 시설을 확충하고 복음의 전도자가 되기 원하는 타문화권 학생들을 위해 다양한 글로벌 트랙을 제공하고 있으며 채플 및 이십사 시간 prayer center 운영 등의 경건 훈련을 통해 학생들이 신실한 하나님의 사명자로 준비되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전 세계 열방 곳곳에서 선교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지엠유의 사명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복음 언약은 성취되고 있습니다.
어, 지엠유를 통해서 많은 선교에 도움을 받았는데요. 저의 선교의 여정에 있어서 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이정표를 제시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제 선교를 어, 또한 새롭게 도약하는 챕터 투, 시즌 투의 역할을 가르쳐주는 곳이 바로 지엠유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이 시대에 어, 정말 좋은 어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어, 배울 수 있, 있는 그런 역량들, 그런 환경들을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아서.
우리 지엠유 어, 정말 저에게는 어, 최고의 기회를 선물해준 어, 정말 좋은 어, 기회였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지엠유 화이팅입니다.
앞으로도 그레이스 미션 대학교는 복음주의 신학의 강력한 수호자로서 어두워진 이 시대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꿈과 비전을 마음껏 펼치십시오. 그레이스 미션 대학교가 함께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그레이스 미션 대학교.